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룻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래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신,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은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삼백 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 먹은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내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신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삼백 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에 있었더라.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아멘.
미디안의 결, 결전을 코앞에 둔 상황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전투를 앞둔 이스라엘군에게 하나님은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마치 여리고성 전투를 앞두고 할례와 유월절 명절을 지키라고 하신 하나님처럼 비슷한 모습이라 하겠습니다. 전쟁을 하자는 건지 아니면 항복을 하자는 것인지 아니면 포기를 하자는 것인지 분간이 안 될, 분간을 할 수 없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깊은 뜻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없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인간의 판단으로 쉽게 이해할 수 없지만 그 안에 담겨진 의미를 깨닫게 되면 역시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부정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하나님의 명령의 의미를 살펴보고 하나님이 부르신 사명자를 세우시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입버릇처럼 주님은 선하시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라고 고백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전쟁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정말 이해하기 힘든 명령을 내립니다. 기드온과 함께 전쟁에 참여한 이스라엘 백성은 삼만 이천 명이고 미디안의 군사는 그보다 네 배나 많은 십삼만 오천 명이 참여하는데 하나님은 너무나 많은 수가 전쟁에 참여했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려보내라고 합니다. 지금같이 어떤 군사 무기가 좋고 뭐 요즘 막 뭐 드론으로 사람도 없이 막 가서 막 전쟁을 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병력의 수가 그렇게 큰 영향력이 없지만 과거 전투는 뭐 거의 몸으로 싸우고 재래식 무기를 들고 싸우는 것이기 때문에 군사의 수가 바로 전투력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기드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군사들에게 선포합니다. 두렵거나 무서운 자는 돌아가라 라고 명령합니다. 사실 모든 군사들이 다 두렵지 않겠습니까? 안 무서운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전쟁을 하는데 난 하나도 안 무서워, 그럴 사람이 어디 있겠냐 이 말입니다. 사명 때문에 남아있는 것이지 말입니다. 결국 기드온의 선포에 삼만 이천 명 중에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가게 됩니다. 그럼 몇 명, 몇 명이 남죠? 만 명이 남게 됩니다. 이 만 명이 남았는데 하나님은 또 여기서 선별을 하시겠다고 하시, 말하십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군사들을 물가로 이렇게 이끌어 갔습니다.
군사들에게 물을 먹게 하는데 개처럼 핥아서 먹는 자와 무릎 꿇고 마시는 자들, 이 두 부류로 나누게 했습니다. 그래서 삼백 명의 군사는 손으로 이렇게 퍼서 혀로 이렇게 핥아 먹었고 나머지는 무릎을 꿇고 입을 대고 먹어 마셨다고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이렇게 선포합니다. 칠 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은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삼백 명을 돌려보내는 게 아니라 그 나머지 구천칠백 명을 돌려보내라고 하신 정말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을 내리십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이 승리로 이끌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을 보여 놀라운 승리를 이끄실 것인데 거기에 인간의 어떤 것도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것을 보이시기 위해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자신의 힘으로 됐다고 생각하게 되면 자신의 능력으로 되었다고 착각하며 교만해지기 때문입니다. 제가 많이 이런 얘기를 했죠. 인간이 자신의 힘으로 된 것 같으면 인간은 그것들을 조금만 힘이 있더라도 그것이 내 힘으로 됐다고 착각하고 또 교만의 자리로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사사기 칠 장 이 절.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스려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아, 하나님 정말 대단하시네요. 하나님 정말 모든, 하나님이 모든 걸 다 이루셨네요. 온갖 칭찬과 영광을 홀로 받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간으로부터 무언가 더 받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뭐 예를 들어 뭐 장동건에게 아, 정말 잘생기셨네요. 정말 이렇게 어떻게 잘생겼어요? 라고 한다고 장동건이 뭐 기분이 더 좋아지거나 뭐 기쁨이 넘치겠습니까? 맨날 평생 듣던 얘기가 그건데. 또는 뭐 삼성 부회장 이재용에게 가서 아, 돈이 많으셔서 참 대단하시네요. 좋으시겠어요? 라고 한다고 뭐가 달라지겠냐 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칭찬과 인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인간의 그 교만함과 허세가 또 염려한 것입니다. 결국 그런 것들은 불신앙으로 갈 수밖에 없기에 놀라운 역사로 전쟁을 이끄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전쟁에 나설 삼백 명을 선별하는 기준이 아무 기준이 없이 하신 것이 아닙니다. 자세히 보면 그 뜻이 다 있습니다. 첫 번째 선별 기준은 용기입니다. 전쟁이 두렵지 않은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두렵고 무서운 자들이 돌아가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돌아가지 않은 자들은 나라를 지켜야겠다는 사명감과 용기로 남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정신적인 측면에서 기본을 갖춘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선별 기준은 뭘까요? 군인으로서 기본적인 자세를 본 것입니다. 군인은 언제든 전투에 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적의 화살이 어디서 날라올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무릎을 꿇고 입으로 먹는 그 기간은 잠시지만 무방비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반면 손으로 떠서 핥던 자는 두 눈은 이제 적을 보면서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경계 태세를 하면서. 그래서 이런 말이 있는 겁니다. 전투에서 지는 것은 용서할지라도 경계에 실패한 자는 용서할 수 없다는 그 위대한 군대의 용어들 있지 않습니까? 장로님 아시죠? 예? 그런 얘기 하잖아요. 뭐, 또 농담으로는 뭐 전투에선 지더라도 배식에선 지면 안 된다 뭐 라고 얘기하지만, 예. 원래 용어는 그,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이렇게 군사를 소수 정예로 가시는 이유는 정신력이 약한 사람은 결국 전쟁에서 오히려 피해를 주거나 적에 의해서 죽을 수밖에 없기에 그들을 돌려보낸 것이고, 또한 전쟁에 살아남기 위해 기본적인 기술이 없이는 적을 이겨낼 수 없기에 마지막으로 추려낸 것입니다. 내일 보겠지만 오히려 적은 수가 이 하나님이 이끄시는 전쟁에 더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냥 굴러다니는 돌들과 함께 나가도 이기는 전쟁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삼백 명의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준비된 자들은 이 일로 인해 용사로 거듭나게 되고 하나님께 쓰임받았다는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실력 있는 자들은 행동뿐만 아니라 자세 또한 남다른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셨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심으로 우리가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그로 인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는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준비된 자들에겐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았다는 축복을 허락하심으로 그들을 더 큰 일에 쓰임받게 하시는 겁니다. 그런 자들이 더욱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셔서 이 놀라운 일에 참여하게 하셔서, 어? 소수성애로 뽑히면 그런 감사와 찬양이 넘치지 않겠냐 이 말입니다.
그럼 이제 기드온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으로 다 돌려보내고 이제 본인과 삼백 용사만 남았습니다. 기드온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내일 전쟁인데 잠이 잘 왔겠습니까? 그또 또한 걱정과 두려움이 없었을까요? 없었다면 좋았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잠을 뒤척이며 걱정과 불안으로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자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는 기드온에게 적진으로 내려가라고 명령합니다. 보시게 되면 밤에 오셔서 기드온을 깨웠다는 표현이 없습니다. 또한 십 절에 내려가기를 두려워하면 부와 보라와 함께 함께 가라는 표현을 통해 그가 얼마나 지금 걱정과 두려움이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구 절과 십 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아멘. 내려가서 이 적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위험한 일을 시키시는 이유는 아무리 하나님이 이 전쟁에, 전쟁에 너한테 맡겼다, 너는 나가기만 하면 승리할 것이다 라고 말했음에도, 말했음에도 불안감에 떠는 기드온을 보고 적의 입을 통해 더 확신과 불안감을 떨칠 것이라 생각해서, 그러니까 더 확신을 가지고 또 이 불안감을 떨칠 것이라 생각해서 적의 입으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일종의 하나님의 사명자를 세우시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라합의 말을 통해 용기를 주신 적이 있습니다. 우리도 뭐 우리끼리 막 교회 좋아요, 뭐 정말 자찬하고 힘을 얻는 것도 좋지만 외부인의 입을 통해 아 요즘 거제소망교회 정말 예배가 좋다고 소문났던데 진짜 그런가요? 라고 하면 기분이 더 좋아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이러한 <clears throat> 이러한 방식으로 사명자를 세우고 붙들어 주시고 이끄십니다. 꼭 이것은 기드온만 해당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인생을 이렇게 되돌아보면, 반추해 보게 되면 하나님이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을 부르시고 일으켜 세우시고 용기를 주셨습니다. 저도 물론 그렇습니다. 그래서 찬양의 가사가 이런 가사가 나오는 겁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주의 것이니 참된 평화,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오직 예수 예수뿐이네 라는 이런 찬양 가사가 나오는 겁니다. 적들의 입을 통해 용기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십삼 절 십사 절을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드온이 그곳에 이르렀을 때에 마침 한 병사가 자기가 꾼 꿈을, 꿈 이야기를 친구에게 하고 있었다. 내가 꿈을 꾸었는데 보리빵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으로 굴러들어와 장막에 이르러서는 그 장막을 쳐서 뒤엎었으니 그가 막 이 쓰러지고 말았다네 말하니까 꿈 이야기를 들은 그 친구가 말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인 기드온의 칼이 틀림없네. 하나님이 미디안과 모든 진, 그 모든 진을 그의 손에 넘기신다는 것일세. 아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믿음 없는 다수보다 믿음 있는 소수와 일하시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께 쓰임 받으시려면, 쓰임 받으려면 반드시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정신적인 면이나 또 육체적인 면에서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도 정말 건강을 잘 관리하고 좋은 음식 먹고 좋은 생각으로 사셔야 합니다. 언제든지 주님이 부르시면 아멘하고 나설 수 있도록 말입니다. 우리가 주의 작은 일에 충성하면 분명 하나님은 큰 일에도 우리를 사용하실 겁니다. 그렇게 부름받아 나서게 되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이끌어 주십니다. 절대 하나님은 이 사명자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용기를 잃으면 용기를 주시고, 담대함이 부족하면 사람을 붙여주시고, 기술이 부족하면 지혜를 주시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세운 사명자를 이렇게 세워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잘 준비되어서 주님이 부르실 때 네 하고 나아가 그 이후로는 하나님의 그 책임지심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 주님을 믿고 신뢰하며 주님이 인도하신 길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하나씩 하나씩 아버지 믿음의 눈으로 보니 하나님의 그 섬세한 계획들이 또 섬세한 돌보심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음을, 하나님의 명령 가운데 있음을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준비된 자를 부르시고 준비된 자를 쓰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렇게 준비되어 하나님 일에 쓰임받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부르실 때 아멘하고 나아가고 순종하는 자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그렇게 순종한 자들을 반드시 이끌어 주시고 반드시 세워주시고 반드시 힘과 용기와 지혜와 돕는 자를 붙여주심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습니다. 반드시 주님을 따라가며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